私、木之本さくら。よろしくね。
난 짱이니까. 여러분의 영원한 아이돌 리크리에이터 등장!
자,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 오늘 할 게임은 카드캡터 사쿠라 리페인트 레코드라는 일본 신작 아, 게임입니다. 나온 지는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달 좀 안 됐나? 어떤 게임인지는 저도 정보가 일도 없습니다. 그냥 가져와 봤어요, 있길래. 자, 일단 브이피엔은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자, player name을 입력해달래. Player name은 당연히 리크리에이... 아, 일단 똥게임이네요. 아, 어디서 익숙한. 네. <laughs> 아, 이런 게임이야? <laughs> 아, 바로 빵 터졌네. 아, 퍼즐, 퍼즐이라고 써있네. 퍼즐. 자, 플레이.
いくよ。
챕터 빵 제로 서장. 모델링 좀만 신경 써주지. 계단 현상 좀 많이 불편하네요. 예. 야, 설마 voice도 없어? 일단 full, full voice는커녕 voice가 없고요. 포즈라도 좀 신경 써주지. 이거 씨, 거의 드레스 포즈인데.
わっ、
어? 갑자기 집이 흔들리기 시작했어.
なんや。
지진인가?
ほえー。
호행.
大丈夫か？
어? 시간이 멈췄어.
ケロちゃん。ほえ
디오인가? 호행. 자, 이제 옷 갈아입어야죠.
ー。夢の力を秘めし鍵よ。真の姿を我の前に示せ。
<laughs> 야, 그래도 성우는 그대로네.
レディーズ。
리리즈.
主なき者よ。夢の杖のもと、我の力となれ。セキュア。
<laughs> 뭐지?
なんや？
뭐가 날아갔는데? 어? 가차인가? 느낌이 가차 화면인데. 어? 이거 개, 어디서 봤는데? 저 그 나중에 카드 되는 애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혹시 몰라. 우리가 아직 섣부른 판단하기가 좀 그래.
見つ けた。
뒤가 더 재밌는 게임일 수도 있어. 혹시 몰라. 큰 거 올지 모릅니다.
レディーズ。
자, 이번에야말로 변신이 아니고요. <laughs>
ほな行くで。
자, 퍼즐 게임인데 피스를 움직여서 같은 색깔이 네 개 이상 모이게 하래요. 예. 아, 몰라. 일단 해보자. 예.
かましたれ。
아, 아, 나 좀 고수인 듯?
その 調子やで。
아, 이런 느낌이네요.
完璧や。
아, 나 좀 고수인 듯? 이건 뭐지?
やった。
일단 잡았어요. 아, 물리쳤어.
うん、いい感じ。
야따. <laughs> 야, 다 터졌어. 어, 나 좀 개 잘하는 듯? 이런 류의 소질이 있나? 세큐어!
うん、すっごくいい感じ。ゲッ
솔직히 말하면
トや。
이천팔 년에 나왔다고 해도 믿겠는데? 친구 신청이 벌써 와있어? 누구야? 사쿠라한테 친추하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가차가 없어. 잠깐만. 목록에 가차가 없어. 메뉴에. 아니네요. <laughs> 아틀리에 가로하고 가차. <laughs> 십 연차 일 회 무료래요. 일단 처음에. 여기에서 제가 스알 뽑고 가겠습니다. 자, 과연! 네, 우리 일단 개구리에요, 이펙트. <laughs> 뭔가 개구리인데 어, 뜬 건지 안 뜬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디서 많이 보던 친구가. 어?
とっても素敵ですわ。
큰 거 오나? 어? 무지개인데? 토, 테두리가? 아, 한 개씩 보여주는 거구나. 사성 예장? <laughs> 뭐야? 예장 있어? 근데 좀 뭐 알 깨지는 사운드 같은 거라도 좀 넣어주면 안 돼? 트릭스터 M 보는 기분이라고요? 트릭스터한테 사과해. 내가 볼 땐 트릭스터 연출이 훨씬 나은데? 심지어 한 개 돌파도 있어. 자, 일란 뭐 있나 봅시다. 사쿠라의 칠석밤의 소원이라고 해서 기간 한정 의상이 나오고, 이거는 의상 한 개 확정 십 연차, 오성 신카드, 그 아까 뭐 이미지 같은 거 나오던 거, 오성 신카드 한 개 확정 십 연 가차, 주월 가차 유료 한정, 그 다음에 주월 가차, 티켓 가차, 십 연 티켓 가차, 의상 확정 티켓 가차, 그 다음에 신카드 오성 혹은 의상 확정 가차, 노멀 가차, 노멀 의상 제작. 아, 이렇게 있습니다. 뭐가 이렇게 많지? 확률 한번 보고 싶은데 오성 오 퍼센트, 의상은 삼 퍼센트. 사실상 의상 뽑으려고 돌리는 거잖아, 이런 거. 그죠? 자, 십 연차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어? 아, 이펙트가 조금 다른데? 어, 오성! 이펙트가 좀 다르다 했다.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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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오성! 오성 두 개! 미쳤고. 아, 의상이 안 나왔네. 신카드 두 개. 하지만 아직 다른 가차가 좀 남아있거든요. 어, 이거다. 자, 의상 확정 한 개 갑니다.
아, 의상도 노란색이네 이거. 자, 과연 어떤 의상인가요? 아,
とっても素敵ですわ。
오렌지의 블라우스와 숏팬츠. 하, 평상복인데 거의. 아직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이거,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더 있어요. 자, 무려 오성 신카드 혹은 의상 확정 티켓입니다. 무조건 한 개 나옴. 자, 한 개 이번 거 바로 확정. 자, 아, 의상, 아! <laughs> 아, 아, 안 나오네. 자, 일단은 가차 다 돌렸고요.
読み込み中や。
자, 아까 뭐냐, 얼만지 궁금하시다고 그래서 삼백 돌 필요하거든요. 십 연차에 육백오십이 육만 천 포인트야. <laughs> 삼만 원 넘는데? 야! <laughs> 야, 이 퀄리티로 내놓고 십 연차에 삼만 원을 받는다고. 근데 이런 게임들이 많아요. 어, 아이피빨로 가는 게임들. 그래서 좀 뭔가 유명 아이피로 게임 나왔다 그러면 대부분 똥게임이야. 왜냐면 아이피에 돈 다 썼거든. 의상 강화도 있는데 <laughs> 클리어? 의상 이름이 클리어야? 포즈 좀 어떻게 해봐. 보통 다른 게임 같으면은 어, 갈아입은 다음에 약간 나 이뻐하는 포즈 같은 거 한번 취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자, 앨범이 있어요. 앨범 뭐가 있을까?
読み込み。
자, 스토리 앨범. 스토리에서 나왔던 이미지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스토리를 다시 보기야? 에라이씨. 디오인가?
読み込み中です わ。
캐릭터 뭐였냐 이거. 다른 애들 아직 안 열렸고. 보이스 세 개 있다.
ワイはケルベロス、クロウカードを守ってる封印の獣や。
자, 프로필도 있네요. 탄생일 비밀, 혈액형 비밀, 성좌 비밀. 왜 쓴 거지 그러면? 그 다음에 의상 일람. 의상 겁나 많네. 마흔일곱 개 있어요 무려. 그 다음에 클리어 카드 일람, 신카드 일람. 이거 아까 전에 그 예장 같은 거. 클리어 카드 강화도 할 수 있고 의장 강화도 할 수 있고 신카드도 강화할 수 있고. 아, 아까 전에 그 벚꽃 같은 거 먹은 게 이거 경험치였네. 된 거야? 뭐 무슨 이펙트 같은 것도 없이. 의상은 뭘로 강화하지? 의상은, 야 이거 나 제이의 나라에서 봤는데? 강인한 한 스푼 그런 거. <laughs> 자, 무려 오십오 레벨.
読み込み中ですわ。こんばんは。
<laughs> 야, 차라리 넣지 마. <laughs> 방금 뭐야.
何？
<laughs> 머리만 까딱하는 거 봐.
頑張ろう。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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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나았어. 어. 근데 왜 드레스 포즈냐고.
この服、とっても気に入ってるの。
그래도 몇 개 있긴 있네, 몇 개.
無理して ない？は、恥ずかしい よ。
어, 뭔가 좀 다양한데 생각보다?
頑張ろう。
깜바로?
こんばんは。
<laughs> 근데 왜 이걸 드레스 포즈로 해놨냐? 어, 이거 뭐야 이거. 스크롤 이동이 돼요 무려. 위아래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안 본 게 뭐 있지? 이거 뭐야?
読み込み中や。
아, 이벤트래요. 자, 이벤트를 하면 가차도 준대. 퍼즐 한번 가볼까?
読 み込み中だ。いくよ。
아, 편성 안 했어, 편성 안 했어. 아, 안돼.
<laughs> 読み込み中ですよ。
자, 이벤트 챕터네. 이벤트 챕터 일.
かましたれ。その調子やで。
나 좀 고수일지도?
完璧や。これでしまいや。
나 좀 고수일지도?
やった。
<laughs> 야따!
うん、いい感じ。
<laughs> 열.
すっごくいい感じ。
자, 삼별.
ゲットや。
깨또야. 야, 저거 한 개 주네. 저거 삼백 개 모아야 진짜 십 연차인데 삼백 판 하라고? 이거 내가 일일이 넣어야 돼? 아, 뭐야? 이거 예장 끼는 칸 아니었어? 이거 신카드가 안 껴지네? 아, 설마 내가 편성해온 값을 불러오나? 아, 여기서 해갖고 와야 되네. 이런. 오성 꽉꽉 채워넣습니다. 뭐지? 아, 오성 제외예요? 아, 이게, 이게 활성화가 된 거구나. 이럴 수가.
こんばんは。
<laughs> 어... 옛날 그 느낌인데, 님들 그 옛날에
うん、すっごくいい感じ。
그 폴더폰 쓰던 시절 있잖아요. 이제 따로 게임 같은 거 받은 건 없거나 아니면 받을 여력이 안 되거나 할 때 폰에 깔려있는 기본 게임 있지, 뭐 푸시푸시 같은 거, 그런 거 같은 느낌인데. 이거 뭐야? 어, 잠깐만. 넷대전? 아니, 넷대전을 지원한다고? 이럴 수가. 말달도 나온 지 세 달 만에 지원한 기능을. 근데 상대방의 <laughs> 아이디를 알아야 돼요. 저랑 대전하시, 뭐야? 아우, 뭐야? 랜덤 매칭이 돼? 이거는 좀 충격적인데? 대상이 있을까 근데? 설마 동접 일 인 게임?
よし、頑張ろう。
어, 매칭됐어!
あにゃー、読み込み中です。
제가 바르고 오겠습니다. 리크리에이터의 실력을 보여주도록 하지.
ほな行くで。
지금 사람이랑 하는 거 맞죠, 저?
かましたれ。その調子やで。
미안하지만 발라주지.
かましたれ。その調子やで。
어, 좀 막혔는데? 어, 잠깐만. 뭐야? 형, 뭐, 뭐, 못 든 거.
うん、いい感じ。そ、そ
졌어? 안 돼! 내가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이상해. 아래가 없어.
もっともっと集めたるで。
読み込み中ですよ。
아씨, 굴욕인데? 아, 한 번, 한 번 더 해.
왜 안 바뀌어 이거? 아이,
かましたれ。その調子やで。うん、いい 感じ。
뭐야, 왜 집게 중이야? 뭐야! <laughs> 야, 이거 깨질 거 남았다고 나 아직! 왜 집게? 저기 좀 살살 합시다. 니마 매너 좀.
かましたれ。
얘가, 얘가 랭킹 일인가 본데.
うん、いい感じ。
<laughs> 야, 칠만 점이야. 얘가 랭킹 일인가 봐. <laughs> 개고했는데.
読み込み中。
야, 점수가 세 배 차이 난다고? 아, 진짜 한 번은 이겨야 될 거 아니야?
恥ずかしいよ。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동접 오인 게임이야, 오인 게임. 왜냐면은 두 명씩 붙고 한 명 나만 남은 거야 지금. 내가 매칭 돌렸는데 안 되잖아 지금. 그러니까 아까 봤던 세 명 말고 내가 모르는 한 명이 더 있어 지금. 그러므로 저는 카드캡터 사쿠라 어, 리페레콕의 사천왕 중 한 명인 리크리에이터라고 볼 수 있겠죠. 재밌었고요. <laughs> 이거 맞아? <laughs> 다음에 어, 다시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無理してない？